안녕하세요. 미술 감상의 기초, 조형 요소와 원리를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으로 배우는 행복한 미술 시간. 조형 요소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그림을 멀리서 보지 말고 가까이서 현미경으로 보았다고 생각해 볼까요? 이 그림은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입니다. 여러분들 무엇이 보이나요? 선생님의 눈에는 회오리 모양의 밤하늘, 나무, 마을, 별빛들이 보여요. 이것을 현미경으로 확대해 보도록 해요. 그럼 무엇이 보일까요? 점이 보이겠죠. 그리고 점이 이동하면 선이 보일 거고요. 면이 보이고요. 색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무게감을 나타내는 양감도 보이죠. 명도도 보이고 공간감도 보입니다. 재질감들이 보이게 되겠죠. 이렇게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작품을 보았을 때 부분 작은 것들의 어떤 요소들이죠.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인간을 구성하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피와 살, 세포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됩니다. 그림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그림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그걸 조형 요소라고 하는 거죠. 작품을 이루는 근본적인 작은 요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조형 요소. 조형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해요. 점. 점은 모든 형태의 구성의 가장 단순한 요소입니다. 개념상으로는 위치만 가질 뿐 크기나 면적은 가지고 있지 않은 최소 단위이지만 지각상으로는 상대적 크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즉, 어떤 물체든 멀리서 보면 점으로 보이고 확대해서 보면 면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선. 선은 하나의 점이 움직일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윤곽을 드러내거나 덩어리를 암시하기도 하죠. 다양한 감정과 느낌을 표현할 때도 선을 많이 사용합니다. 세 번째, 면. 점과 선의 확장으로 넓이를 지니게 된 이 차원의 평면 공간입니다. 면적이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형. 대상의 모양을 규정하는 역할을 하며 평면적 형과 입체적 형으로 구성됩니다. 형에는 자연적인 형이요. 그러니까 뭐 ip삭이나 자연에 있는 것들, 토끼 이런 것들을 자연형, 그리고 규칙형, 불규칙형, 변형형, 추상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별들은 어, 추상형이겠죠. 동그라미, 세모, 네모. 수학 시간에 배우는 것들은 추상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색. 우리가 보는 색은 빛의 파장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그리고 색상, 명도, 채도, 색의 삼속성이 있죠. 질감이 또 있습니다. 질감은 부드럽고 딱딱한 정도 등 작품의 표면에서 전해지는 시각적, 촉각적 느낌을 말합니다. 재질감. 재질감은 질감과 무엇이 다를까요? 작품의 재료로 활용되는 나무, 솜, 유리, 각각의 물체가 지닌 고유의 느낌을 말합니다. 명암, 명도. 물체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말합니다. 이 차원의 평면을 삼 차원의 입체로 느껴지게 하는 요소겠죠? 양감. 양감은 물체의 부피나 무게를 느끼게 하는 요소로서 같은 크기라도 풍선은 가볍고 돌은 무겁게 느껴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공간감. 풍경화 등의 회화나 조소와 같은 설치 작품에서 느낄 수 있는 공간의 넓이와 깊이, 그리고 멀고 가까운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그림은 호베마의 풍경화예요. 저쪽 뒤로 갈수록 작아지고 있죠. 이런 느낌을 공간감이라고 합니다. 조형 요소로 만든 것을 추상미술이라고 합니다. 추상미술에서는 뜨거운 추상과 차가운 추상이 있어요. 어, 뜨거운 추상은 칸딘스키의 작품들에서 보입니다. 직선이나 어떤, 음, 수학 시간에 배우는 기하학적 도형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색깔, 선 이런 것들로 표현한 것을 뜨거운 추상이라고 합니다. 그 반면에 기하학적 추상이라고 차가운 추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몬드리안의 그림에 볼 수 있는데요. 단순화된 최소한의 조형 요소로 만들기 시작하는 거죠. 직선, 색깔, 면적 이런 것들도요. 그림을 보면 나무가 있는데 이것을 단순화시킵니다. 색깔도 단순화시키고 점이나 선 같은 것도 단순화시켜서 결국은 이 나무가 이런 모양으로 몬드리안의 신조형주의가 탄생하죠. 자, 다음은 조형 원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조형 원리는 효과적인 표현을 위해 조형 요소를 일정한 질서에 따라 구성하는 원리입니다. 통일과 변화가 있는데요. 자, 통일은 비슷한 형과 색이 반복되며 화면에 나타나므로 하나로 조직되어 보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변화. 단조로움을 없애고 화면에 다양함과 생동감을 주지만 지나치면 산만하고 무질서해지겠죠. 그러니까 통일과 변화는 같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피부톤이에요. 피부톤. 피부톤인데 통일되죠. 통일되는데 중간중간에 강한 거 중간 톤을 넣어서 변화를 주게 되는 거죠. 자, 이 작품은 지인들의 다양한 피부톤을 표현하였다고 합니다. 그 인종의 다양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했었던 작품이에요. 자, 다음은 대비와 강조입니다. 대비는 형과 색 등 서로 상반되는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강조는 색, 크기, 형태 등 어느 한 요소를 부각시켜 두드러지게 보이게 함으로써 변화와 긴장감을 줍니다. 이 그림을 보면 푸른색과 빨간색의 대비가 이루어지고 있죠. 여기에서 만약에 빨간색이 없고 다 푸른색이라고 하면 통일감이 있어서 재미는 없어지겠죠. 여기에서 빨간색 세 개를 배치해서 강조를 하게 된 겁니다. 색으로 강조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과 그림은 대비와 강조가 같이 나온 조형 원리입니다. 균형. 무게나 힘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아 시각적인 안정감을 주는 것을 말하고요. 좌우 무게중심이 같은 대칭적 균형과 좌우가 같지 않으면서도 균형을 이루는 비대칭적 균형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죠. 그래서 이거는 비대칭적 균형입니다. 동세, 운동감이라고도 하죠. 대상에서 느낄 수 있는 움직임과 생명, 생동감, 방향감을 말합니다. 보면은 되게 운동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냥 서 있는 거와는 많이 다르죠. 율동, 형이나 색이 반복될 때 느껴지는 운율입니다. 이 그림은 어, 물결 무늬로 반복되고 있어요. 선이요. 굵기도 그렇고요. 그렇게 되니까 울렁울렁 파도가 치는 것처럼 우리가 시각적 착시가 나죠. 이것을 율동이라고 합니다. 반복. 동일한 모양과 색이 연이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르윗의 작품 반복입니다. 사각 구조가 계속 쌓이니까 이게 반복되는 느낌, 점진적 구조라는 제목으로 표현한 겁니다. 점증. 크기, 간격, 굵기, 색 등이 점점 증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른쪽에 작품을 보면은 어, 동그라미가 조금 조금씩 커지죠. 이렇게 해서 볼록한 느낌으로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겁니다. 비례. 부분과 부분, 부분과 전체 사이의 길이, 넓이, 부피 등의 관계를 말하는 것으로서요. 우리가 보통 팔 등신, 십 등신 그렇게 얘기하죠. 얼굴의 크기가 작으면 키가 더 커 보이고 멋있어 보인다는 우리는 많이 겪어봤습니다. 이 조각상 같은 경우에도 얼굴의 크기에 맞춰가지고 팔 등신으로 구성한 작품이에요.
자, 그러면 핵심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조형 요소, 점, 명암, 선, 양감, 면, 공간감, 형, 색, 이렇게 쫙 머릿속에서 펼쳐보는 거예요. 그리고 조형 원리는 통일, 대비, 동세, 변화, 강조, 율동, 균형, 반복, 비례, 이렇게 머릿속에 쫙 펼쳐놓고 이 기준대로 작품을 보면 됩니다. 점증. 그럼 실전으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지금 아까 보았었던 칸딘스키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보았을 때 어떻게 감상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면은 오늘 배웠던 조형 요소, 점, 선, 면, 형색, 명암, 양감, 공간감을 쫙 펼쳐 놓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기준을 맞추고 서술해 보는 거예요. 자, 자신의 눈으로 본 것들을 서술해 보기 시작하면 되겠죠? 칸딘스키의 작품을 보고 조형 요소와 원리로 서술해 보기. 자신의 눈으로 최대한 찾아서 솔직하게 적어보면 됩니다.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어떤 점들이 보이나요? 현미경으로 확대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자, 점. 중심 부분에 빨간색, 파란색 점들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선. 전반적으로 빨간색, 파란색 선, 굵은 선, 얇은 선, 뭉개진 선, 자유곡선이 있습니다. 면. 왼쪽 하단의 파란 면이 가장 크게 구성되고 다양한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형. 불규칙적인 모양의 형으로 구성되어 있죠. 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하늘색, 연한 빨간색, 이런 색깔들이 있어요. 명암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가장 어두운 명암은 파란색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양감, 아랫부분이 큰 면적과 어두운 명암으로 안정된 무게감이 나타나고 있어요. 양감은 무게감이라고 했었죠. 공간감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뒤로 갈수록 작은 크기의 점과 면적, 연한 색으로 공간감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눈에는요. 자, 조형 요소를 이렇게 한번 자신의 눈으로 보고 솔직하게 표현해 보면은 어, 글이 완성이 됩니다. 자, 다음 조형 원리, 통일. 어떤 게 통일이 되어 보일까요? 좀 혼란스러워 보이지만 하나로 연결된 듯한 적당한 색과 면적의 배치로 통일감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변화, 면 크기의 변화, 다양한 색의 변화, 선 방향의 변화가 있죠. 대비, 파란색과 노란색의 보색 대비로 경쾌한 느낌이 나타나고 있어요. 강조, 빨간색으로 화면을 하나로 감싸서 강조하고 있죠. 균형, 전반적으로 화면 전체에 배치되어 안정된 균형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동색, 두꺼운 선, 파란 선, 다양한 선으로 생동감 있는 동색을 구성하고 있어요. 율동, 반복되는 곡선과 배치로 음악적인 선율을 느끼게 하는 율동감이 보입니다. 반복, 같은 색의 반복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점증, 작은 점이 점차 커지는 점증, 얇은 선이 아래로 갈수록 두꺼워짐, 이런 점증의 효과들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 있습니다. 비례, 선들끼리 적당한 길이, 그러니까 비례죠. 적당한 길이에서 겹치면서 재미나 음악적인 리듬을 느끼게 비례된 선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써볼까요? 학습지로 다른 작품을 선생님이 어, 넣어 놓을 거예요. 그 작품을 보시고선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 자신, 어, 지금 했었던 것처럼 자신의 눈으로 관찰하고 솔직하게 한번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오늘 조형 요소 원리를 공부했는데 조형 요소 원리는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작품을 보더라도 처음에 분석할 때 꼭 필요한 겁니다. 매우 중요한 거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적용을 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렵진 않지만 한번 공부해 놓으면 다양한 데 쓸 수 있는 아주 가성비 높은 어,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조형요소의 원리를 오늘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자, Let's go!